이쪽으로 이렇게 처지는 듯이 이렇게 약간 접히기 시작한다라고 생각이 드실 때는 다른 거 다 필요 최고입니다. 너무 무서워 걱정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.
선생님, 그러면 이 마리오네트 주름을 없애는 데 있어서 필러도 도움이 될까요?
안녕하세요. 뷰티온사이드 다시온 대표원장 김혜리입니다. 오늘 또 얘기 드릴 거는 요즘 사람들이 진짜 많이 고민하는데 마리오네트 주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까 해요. 마리오네트 주름이라고 하면 이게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정의부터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. 마리오네트 주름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요 입가 라인에서부터 여기 밑까지 떨어진 이 부분을 주로 얘기하는데요. 그 옆쪽에 있는 살은 일반적으로 심부볼 아니면 뭐 미운살, 처진살, 불독살 쪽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고객님들이 항상 제일 궁금해하는 게 나이 먹고 처졌기 때문에 요거를 다시 복구하고 싶다, 아니면 어떻게 하면 더 심해지지 않을까, 어떻게 홈케어를 해야 될까요? 라고 여쭤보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거는 홈케어로서는 분명히 한계점은 있지만 <laughs> 그럼에도 불구하고 홈케어를 해줬을 때랑 안 해줬을 때랑 차이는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. 제일 중요한 건 일반적으로 얼굴 근육을 잘 못 쓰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생깁니다. 우리가 웃을 때 개구리 뒷다리 이거 많이 하라고 하잖아요. 왜냐하면 요렇게 개구리 뒷다리 하는 순간 바로 옆으로 촥 찢어질 수 있게끔 웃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, 저도 그렇고 밑으로 당겨지는 근육 힘이 센 사람들은 웃을 때 이렇게 웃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웃어요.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최대한 이 습관을 버리셔야 되고, 마찬가지 입의 구강 구조가 살짝 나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 입술을 다물 때 이렇게 힘줘서 닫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로 당기는 근육 힘을 세게 쓰는 거라서 가능하면 하관 쪽을 밑으로 당겨주는 듯한 움직임은 최대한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것뿐만 아니라 예전에 한때 유행했던 거 있잖아요. 입안에다 손가락 넣어가지고 이렇게 펴주는 거? 그것도 사실 근막이완이랑 결국 똑같아요. 마사지를 조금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뭉쳐있는 입 쪽 근육들을 조금 풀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도 당연히 집에서 한 번씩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시고요. 세 번째로는 다이어트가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지방량이 많아질수록 얼굴은 처지기 마련입니다. 노화로 인해서 위쪽에는 이쪽 지방은 줄어드는데 밑에 쪽으로 심부볼이 계속 처지는 지방만 남아있게 되면 당연히 상대적으로 조금 더 마리오네트 라인이 깊어 보이겠죠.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방지하기 위해서는 심부볼 살 자체 양이 줄어드는 게 당연히 더 좋겠죠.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과량으로 살찌지 않게끔 다이어트, 자기관리 해주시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내가 이미 마리오네트 라인이 너무 선명해요. 그리고 구강 구조나 턱 구조상 너무나 하악이 왜소해서 뒤쪽으로 빠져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받쳐줄 수가 없이 살이 이렇게 축 처졌다, 심부볼 라인이 너무 선명하다 이러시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보조적인 시술에 도움이 좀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.
마리오네트 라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겠지만 내가 분명히 어렸을 때는 없었거든요. 근데 나이를 먹고 나서 이쪽으로 이렇게 처지는 듯이 이렇게 약간 접히기 시작한다라고 생각이 드실 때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실리프팅이 최고입니다. 여기 부분은 꺼지고 여기 부분만 내려와 있을 때는 이쪽으로 실리프팅을 이렇게 걸어주시면 이쪽에 있는 지방량이 이 뒤쪽으로 밀리게 되면서 지방이 재배치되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오히려 꺼진 쪽은 채워지고 늘어졌던 쪽은 위쪽으로 달라붙기 때문에 실리프팅이 아주 도움이 많이 되는 경우가 많고요. 그게 아니라 내가 말 그대로 여기가 칼주름 라인 마냥 팔자에서 이어진 이런 주름 라인 마냥 여기가 푹 꺼져 있고 거기에 약간 일자 주름처럼 보여요. 이런 경우엔 그 주변부에 스킨 보톡스를 같이 맞아주면서 해당 부위에 잼버실 같은 걸로 조직을 살짝 터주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. 그리고 그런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그냥 나는 아직 젊은데 그냥 볼살이 많아요. 그래서 여기 라인이 이렇게 약간 접히듯이 보여. 이런 경우에는 인모드라든지 지방분해 주사 같은 걸로 여기 부분 살을 약간 더 줄여주시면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그런 느낌은 조금 더 줄어들 수가 있겠죠. 일단은 안면거상은 저는 사실 뿌띠를 하는 미용 의사로서 평생 할 일도 없겠죠, 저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면거상의 효과에 대해서는 전 100% 인정합니다. 왜냐면 근본적으로 스마스층을 당겨주고 피부 조직을 잘라내서 붙여주는 것만큼 완벽한 리프팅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효과적인 측면에서 안면거상 그 어떤 시술도 못 따라갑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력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. 결국엔 또 다시 처지기 마련이기 때문에. 그런데 우리가 피부 조직을 몇 번이고 계속 잘라낼 수는 없잖아요. 말 그대로 붓기도 너무 심하고 마취도 또 해야 되고, 그런 의미에서 간단하게 교정하기에는 당연히 실리프팅이라든지 뿌띠 시술들이 조금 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간편하면서 여러 번의 시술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조금 아쉬우면 좀 더 추가적인 시술을 할 수 있고, 반대로 마리오네트 쪽에 너무 필러를 많이 깔았다 하면 녹여버리면 되고, 이런 간편하고 가변적으로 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뿌띠 시술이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, 그게 아니라 어쨌든 나는 이제 한 40, 50대가 됐고 어쨌든 다른 부위도 같이 쳐서 확실하게 당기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 당연히 안면거상이 효과는 더 좋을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일회성으로 확실하게 효과를 보고 싶은 분들은 수술이 조금 더 나으실 수 있겠지만 너무 무서워 걱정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몇 번 정도의 시술에 거쳐서 야금야금 조금씩 더 좋아지는 방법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이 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.
선생님, 그러면 이 마리오네트 주름을 없애는 데 있어서 필러도 도움이 될까요?
마리오네트의 유일한 단점 같은 경우에는 필러로 채웠을 때 너무 많이 채우게 되면 이렇게 당기는 근육들에 의해서 약간은 퍼질 수 있다 정도겠죠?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요즘에는 저는 잼버실이라고 해서 실을 같이 이용해서 넣어주면 아무래도 유지력이 조금 더 길어지고 다른 부위로 퍼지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걸 병합해서 주로 하는 편이고, 필러만으로 시술하는 경우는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
일단은 저희 병원에서 얼굴 살 중에서 광대살이랑 심부볼살이랑 팔자윗살로 오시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. 근데 팔자윗살이랑 심부볼 같은 게 무조건 요 밑에 라인들을 형성하기 때문에 무조건 노화로 보일 수가 있고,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1차적으로 나이가 아직 어린데도 늙어 보이는데 사실 피부 탄력은 나쁘지 않다 하면 일단 이 지방부터 먼저 줄여줘야 돼요. 그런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인모드나 아니면 이 지방을 일시적으로 조금 확 줄여줄 수 있는 울세라나 슈링크 같은 하이프 장비, 그리고 지방분해 주사 이런 걸 좀 믹스를 해가지고 부분 부분으로 필요한 부위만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오히려 옆볼 쪽은 꺼져 있는데 이쪽만 툭 떨어져 있다. 그럼 여기만 계속 계속 줄여주게 되면 어느 순간 얼굴 라인이 점점점 매끈해집니다. 마리오네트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시잖아요. 오늘 영상 보시고 최대한 집에서 홈케어로 더 심해지는 걸 방지해 주시면서 조금 더 나아지실 수 있다면 저는 너무 오늘 영상 찍은 거 만족할 것 같고요. 앞으로는 다들 마리오네트 주름에 대해서 너무 많이 걱정하지 않고 내가 먼저 잘 챙겨서 어떻게 하면 이걸 해결할 수 있을지 이미 답을 알고 계시니까 그거를 잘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